저는 지금부터 마인크래프트 야생 생존기를 해볼 겁니다. 목표는 엔더 드래곤. 여기 잡고 구리골렘을 만들면 되는 간단한 룰입니다. 그럼 이 사람을 보면서 알아볼까요? 오, 시작이다. 나무 먼저, 그냥 나무 먼저. 오케이. 만들었고. 좋아, 좋아. 어? 어? 아니, 이렇게 쉽게 나온다고? 어? 이게 뭐야? <laughs> 아니, 뭐야? 아니, 아니, 잠깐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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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시프트, 시프트. 조심하자, 조심하자, 조심하자. 아, 조심하자. 드디어 철 파주고 내려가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오, 나이스. 철도 얻고, 또 얻고, 물. 오, 깜짝아, 뭐야, 뭐야. 오, 잠깐만, 왜 세 명, 아, 세 마리야, 왜. 아, 왜 세 마리. 휴. 잡아줬고. 철 많네. 뭐야, 왜 안 막아져? 오, 다이아. 우와, 얘 뭐야? 우와. 오. 다이아. 일단 다이아 도구 만들고. 어? 뭐야? 크리퍼 터졌나? 가자. 오. 야, 잠깐, 잠깐. 야, 잠깐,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, 빨리 막아, 막아, 막아. 이거 나무 좀 캐오자. 나무를 좀 캐야 되겠다. 언제까지? 오, 드디어. 끝. 오, 깜짝. 다시 가자.